안녕하세요. 나무꾼 혜성입니다. 어, 오늘 벌써 이월 첫째 주예요. 이제 겨울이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이제 벌써 봄이 다 다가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봄이 오게 되면 저희는 또 농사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이 관리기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겨울에 묵혀놨던 이 관리기가 또 시동이 잘 걸리는지, 작동은 또 원활하게 잘, 잘 되는지 또 이제 테스트도 할 겸 또 여러분들께서 이 관리기에 대해서 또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도 있고 또 작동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오늘 저희 관리기를 통해서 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좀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오늘 제 관리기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구매한 어, 이 제품은 아세아 제품이고요. 모델은 에이엠씨 구백이라는 모델입니다. 어, 이 아세아 관리기의 특징은 엔진이 두 종류가 있거든요. 우선은 미쓰비시 엔진하고 또 국산 엔진이 있어요. 어, 구분하는 방법은 이렇게 어, 흰색으로 연료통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미쓰비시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검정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어, 연료통은 국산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격 차이는 조금 나요. 어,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 차이는 나고, 어, 차이점이 있다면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쓰비시 엔진은 이제 스테인리스 재질, 그리고 국산 연료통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 어, 휘발성이 강한 휘발유에 녹지 않는 그런 이런 이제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구매한 이 모델은 키시동이 제품이 아니에요. 키를 보통은, 어, 이 위치에 이제 키가 꽂히게 되어 있어서 돌리게 되면 시동이 걸리는, 어, 모델도 있는데, 어, 저는 그냥 이 레버 케이블을 당겨서 거는, 어, 시동 방식을 선택을 했어요. 이것도 역시 가격 차이가 조금 있어요. 네, 제가 뭐 굳이 키 시동까지 옵션으로 얹어서, 어, 구매를 하지 않아도 레바를 당겨도 충분히 시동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모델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어, 배터리로 키 시동을 걸게 되면, 어, 장점이 있겠죠. 물론 시동 걸기 쉽고 또 하기 때문에 좀 편하겠죠. 아무래도 어, 농사라는 일이 고되다 보니까 이런 당기는 것조차도 힘들면 뭐 키시동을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어, 키시동 모델을 선택하게 되면 그 배터리 또한도 관리를 해줘야 돼요. 겨울에 이제 사용을 안 하게 되면 또 이제, 어, 배터리가, 배터리가 쉽게 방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또 그런 스트레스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 이, 이 모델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가운데에 있는 레바는요, 우선 우측에 있는 레바는, 어, 이 손잡이의 높낮이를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어, 작업자의 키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을 해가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있는 레바는 이 손잡이를 좌우로 방향을 회전시킬 수가 있어요. 먼저 우측으로는 이렇게 구십 도까지 회전을 하고요. 좌측으로는 백팔십 도까지 회전을 해요. 자, 이렇게 백팔십 도 회전을 해서 이 사용을 하는 경우는, 어, 로타리 날을 장착하고 로타리를 치거나 아니면 평탄 작업을 하거나 이럴 때, 어, 좀 효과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골을 깊게 파거나 또 두둑을 만들어야 될 때는, 어, 지금처럼, 어, 이렇게 좌로 구십 도 돌려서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어, 이렇게 작업을 할 때, 어, 아무래도 조금 안정감이 좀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어, 현재 지금 타이어가, 현재는 지금 고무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데, 원래 골을 깊게 팔 때는, 어, 이제 쇠로 된 바퀴를 달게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도 폭이 좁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폭이 좁은데 폭이 더 좁아지게 돼요. 그러면 아무래도 중심 잡기가 조금 힘들겠죠. 그랬을 때 앞이나 뒤에서 저, 어, 손잡이를 잡고 운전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옆으로 가다 쓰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구십 도를 옆으로 돌려서 사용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넘어지는 것을 좀 방지할 수가 있어서 골을 깊게 팔 때는 이렇게 좌나 우 방향으로 구십 도를 회전시켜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다음은 이 레바인데요. 어, 딱 보면 브레이크 같이 생겼잖아요. 네, 이건 브레이크는 아니고요. 어, 조향 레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오른쪽으로 가고 싶을 때 이 우측에 있는 레바를 잡게 되면, 어, 이 타이어가 멈추게 돼요. 오른쪽에 있는 타이어만 멈추게 되고, 어, 왼쪽에 있는 타이어는 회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쪽은 멈춰 있고 왼쪽은 회전을 하기 때문에 방향이 이렇게 전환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어, 이쪽 레바를, 어, 잡게 되면 이쪽 레바는 멈춰 있고 이쪽의 타이어는 회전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 전환이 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두 군데를 다 잡게 되면은 양쪽 다 멈출 수 있겠죠. 근데, 어, 브레이크 레바라기보다는 조향 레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쪽을 잡았을 때 오른쪽으로, 이쪽을 잡았을 때 왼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레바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보시면, 어, 작업기 위에 이 레바가 하나 있거든요. 일 단, 이 단 역회전. 이게, 어, 로타리 날에 회전 속도를 조절해 주는 레바예요. 현재 지금 일 단에 맞춰져 있죠. 어, 이 단하고 역회전은 사용하실 일이 없어요. 이거는 일 단에 고정해 놓으시고 그냥 쭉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하나 있어요. 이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현재 이 보조바퀴가 있는데 이 보조바퀴 높낮이에 따라서 이 지금 보시면 이 날이 땅에 닿고 안 닿고가 결정이 돼요. 내가 이제, 어, 구굴기로 이제 골을 팔 때, 어, 이 타이어 보조바퀴가 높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이게 닿는 면적이, 날이 닿는 면적이 깊어지기 때문에 골을 깊게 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바를 돌려서 이 보조바퀴의 높낮이를 조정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깊이 파고 싶으시면 이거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바퀴를 이제 안으로 집어 넣어 주는 거죠. 그러면 저 날이 닿는 면적이 깊어지겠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간단하게 설명은 마쳤고요. 어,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먼저 시동 걸기 전에 이 초크 밸브를 당겨서 공기가 유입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어, 이 연료 차단 밸브, 어, 가스 밸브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가정에 있는 가스 밸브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세우는 게 열어주는 거죠. 밸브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알피엠을 중간 위치 정도, 그리고 시동 후 운전 버튼으로 놔주시고 클러치, 작업 클러치, 클러치 다 떨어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아는 뭐 들어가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 클러치가 어, 동력에 이어주지만 않으면 되기 때문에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레버를 잡고 당겨 주시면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자, 시동이 걸린 다음에는 어, 바로 이 초크밸브를 밀어 넣어 주셔야 돼요. 근데 한 번에 걸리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레버를 당겼는데 한 번에 걸리지 않아도 이 초크밸브는 다시 집어넣고 다시 당겨 주시면 걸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기아를 전진 일 단에 넣은 다음에 자, 클러치를 넣으면 어, 이제 동력이 연결돼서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알피엠을 올려주면 속도가 좀 빨라지겠죠. 자, 아직 어, 로타리 날은 동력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예요. 레버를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레버를 올리면 날이 회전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장착되어 있는 날은 구글기예요. 어, 말 그대로 골을 깊게 파주는 날인데 이제 땅에 닿아 있지가 않으니까 땅이 파지지가 않죠. 그때 이 바퀴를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어, 관리기 작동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어, 현재 관리기에 지금 장착되어 있는 날이 지금 구글기 날이에요. 어, 이제 골을 깊게 파주는 날인데 폭이 좁죠. 어, 이 날을 장착하고 있고, 타이어 폭도 지금 좁게 밀착시켜서, 어, 이렇게 골을 파기 위해서, 어, 지금 세팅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 음, 여기 보시면 이게 로타리 날이에요. 어, 지금 현재 장착되어 있는 날보다 훨씬 폭이 넓죠. 이 로타리 날으로 이제 교체를 해야 돼요. 이제 저희는 골을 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봄이 되면 로타리를 쳐야 되거든요. 이 교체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교체하는 거는 쉽, 쉬워요. 여기 보시면 지금, 어, 볼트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십사 밀리미터예요. 여기 고정 너트가 안쪽에 이제 조임 너트가 하나 더 들어가 있죠. 풀리지 말라고요. 그래서 공구도, 어, 전용, 전용 공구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소켓을 양쪽에 이제 만들어 놓은 전용 공구인데요. 이쪽이 십사 밀리미터, 십칠 밀리미터 이렇게 전용 공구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푸는 방법은 먼저 이 조임 너트를 먼저 풀어야 돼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먼저 두꺼운 쪽에, 어, 소켓을 넣어 주시고요. 어, 도라이바를 이 홈에 끼워서 돌려주시면 쉽게 풀립니다. 아, 먼저 조임 너트가 풀러졌죠. 그 다음에 이 너트를, 고정 너트를 풀어 보겠습니다. 자, 너트가 제거가 되면 그냥 앞쪽으로 당기면 쉽게 빠져요. 그리고 방향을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좌라고 적혀 있죠. 아직은 구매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그렇게 구리스가 상태가 나쁘진 않습니다.
어, 여기 고정 볼트도 여기도 박혀 있죠. 역시 여기도 좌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조립하실 때는 이 홈이 이 측면에 여기 파인 요 자리에 어, 맞춰서 끼워 주시면 돼요. 볼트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어, 저희 관리기 어, 작동 상태도 좀 확인하고 또 관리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저희 작동 요령에 대해서 간략하게 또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또 이 관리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 의외로 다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 또 안전하게 관리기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다음에는 더 이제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